자, 주사위를 굴리자. 이번에는 어느 시대로 가게 될까? 우리가 살고 있는 울산의 역사적 인물을 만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려.
그럼 어서 주사위를 굴려보자고.
어, 신라시대다. 야호!
어어어, 우리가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고 있어. 벌써 시간여행이 시작됐나 봐.
신라시대 충신 박제상.
나의 신하가 되어라. 그러면 높은 벼슬을 주겠다. 신라의 개돼지가 될지언정 왜의 신하는 될 수 없다.
우리는 지금 과거의 일본에 와 있어. 일본이 왜나라라고 불리던 시절이야. 박제상은 신라시대 충신으로 고구려에 잡혀간 눌지왕의 동생 복호와 왜나라에 잡혀간 미사흔을 차례로 구출했지만
자신은 왜나라의 왕에게 잡혀 죽임을 당하게 돼. 아무래도 우리가 그 순간에 도착한 것 같아.
너무 슬프다. 왕의 동생들을 구출하고 자신은 죽게 되다니. 왕에 대한 충성심이 정말 대단했나 봐.
맞아. 그래서 왜나라 왕도 자신의 신하로 삼고 싶어 했지. 자세한 이야기는 치산서원과 박제상 기념관에서 만나볼 수 있어.
잠깐! 그럼 박제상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어? 신라의 가족들이 있었을 텐데.
그것과 관련해서는 슬픈 전설이 내려져 오고 있어. 박제상의 부인은 박제상이 떠난 바다를 바라보며 애타게 기다리다 몸이 딱딱하게 굳어 돌이 되었고 영혼은 새가 되어 바위 속으로 숨어버렸대. 후세 사람들은 돌이 된 몸을 망부석이라 부르고 영혼이 숨은 바위를 으늘암이라 부른대.
정말 슬픈 이야기구나. 망부석도 보고 으늘암에도 꼭 가보고 싶다.
응, 나도. 자, 다음 시대로 가보자. 이번에는 김취려가 나왔어. 도대체 누구지?
고려시대 장군이야. 이제는 고려시대로 넘어가겠군.
고려시대 장군 김취려.
얘들아, 지금 전쟁 중인가 봐. 우리 빨리 저 나무 뒤에 숨자.
장군님, 아드님께서 전사하셨습니다. 뭐, 정말 슬프도다. 하지만 여기서 울고만 있을 순 없지 않은가. 우리 고려와 백성들을 위해 끝까지 싸워야 한다. 고려의 식량과 땅을 빼앗으려는 거란족을 반드시 물리쳐야 해. 네, 장군님.
우리 장군님은 인품이 정말 훌륭하셔. 스스로 많은 공을 세웠음에도 내세우는 법이 없으셔. 또 부하들을 대할 때 정말 공정하시지.
작전도 얼마나 기발한지 적군들이 깜짝 놀라 도망가지 않나.
게다가 군대를 얼마나 엄격하게 통솔하시는지 무서워서 명령을 어기는 것은 엄두도 못 내지.
김취려 장군은 정말 대단한 분이셨나 봐. 그런데 이런 분이 울산과 어떤 관련이 있는 거야?
김취려 장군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송대리에서 태어났어. 지금도 그곳에 가면 장군의 묘소와 태지 유허비를 볼 수 있지.
그런데 태지 유허비가 뭐야?
태지 유허비란 뛰어난 인물이 태어난 곳에 업적을 새겨놓은 것을 말해.
그럼 그곳에 가면 김취려 장군의 업적을 더 자세히 알 수 있겠네. 우리 지금 가보자.
그래, 좋아. 우리 이 울산 마부를 무사히 끝내고 가보는 걸로 하자고.
아, 알았어.
자, 다음 시대로 가보자. 다시 주사위를 굴린다. 이번에는 외교관 이예가 나왔어. 그는 도대체 누구지?
가보면 알아. 이제는 조선이겠군.
조선시대 외교관 이예.
무슨 일이 있어? 왜 울어?
저 바다 건너에서 왜구가 몰려와 우리 어머니를 잡아갔어. 너무 그리워. 내가 반드시 다시 모셔올 거야.
너무 가여워. 어머니를 잃었대. 얼마나 슬플까?
아무래도 저 아이가 후에 일본과의 외교 활동에 큰 공을 세운 이예인 것 같아. 그도 어린 시절 왜구에게 어머니가 잡혀갔다고 했거든.
그래서 성공했어? 어머니를 다시 모셔왔어?
아니, 슬프게도 그건 끝내 성공하지 못했어. 대신 왜와의 외교 활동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쳐 많은 조선인 포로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공을 세웠어.
아, 저 아이가 그 유명한 조선의 외교관 이예구나.
이예라면 나도 잘 알아. 뛰어난 외교술로 조선 초 십팔 년간 백이십칠 회나 되던 왜구의 침입을 막아냈지. 그는 사십삼 년간 사십 차례나 넘게 조선통신사로 일본을 오가며 문화와 기술 교류에 힘쓰기도 했다고 들었어.
그걸 어떻게 알았어?
이예는 학성 이씨의 시조인데 내 친구가 학성 이씨거든.
맞아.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이 계실 때에도 외교관으로서 최선을 다해 일본과의 외교에 힘썼다고 해.
그래서 이천십 년 우리 외교를 빛낸 인물로 선정되기도 했어.
맞아. 지금도 울산 곳곳에서 이예의 흔적을 찾을 수 있어.
오늘은 신라시대부터 고려, 조선까지 다녀왔네.
신라시대 충신 박제상과 고려시대 장군 김취려, 조선시대 외교관 이예 선생님을 직접 만나다니 꿈만 같아. 그런데 다 잊어버릴까 걱정이야.
절대 안 잊어버려. 우리에게는 인물 카드가 있잖아. 소리내어 읽어주세요.